20번 문제인데 요게 앞에 질문한 거에서는 6번으로 나와 있지만 이게 쌤이 실제 이제 모의고사 찾아보니까 2020년 3월 고3 수학 가형 20번 문제였더라고. 그래서 요거 깔끔한 걸로 문제를 바꿨어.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4점, 원점 0,0 있고요. 그리고 A 0,2 있고요. 그리고 B 마이너스 2,2 있고요. C는 마이너스 2,0. 얘가 정사각형을 이루고 있겠네. 자, 그리고 어떤 점 P는 T, 0이래. 여기 있는 X축선. 이거에 대해서 직선 L 얘가 정사각형의 넓이와 직각삼각형 AOP의 넓이를 각각 2등분한대. 그러면 여기서 우리 알아야 될 거. 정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정사각형 또는 직사각형도 똑같아. 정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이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돼. 교점 지남. 그래서 이 대각선의 교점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그림상에서 정 가운데에 있는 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 각각의 좌표들이 봐봐. B가 마이너스 2,2고 A는 0,2고 C는 마이너스 2,0이니까 여기 가운데는 우리가 굳이 대각선 뭐 이렇게 긋지 않아도 좌표를 해석할 수 있을 거야. 즉 마이너스 1,1을 지난다는 얘기네. 요건 어렵지 않아. 자, 그리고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L의 이 직선에 y절편을 ft라고 했을 때 이 ft가 0으로 가는 우극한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정사각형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여기 가운데를 지나야 돼 라는 조건을 통해서 이 한 점을 찾았어. 근데 문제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지나야 될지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둘게요. 이 직선 L의 기울기를 문자로 둘게. 보통 우리가 기울기를 문자로 둘 때는 m이라고 두고, 그러면 직선 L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1,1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또는 y 공식 그대로 쓸게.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 곱하기 x 빼기 x좌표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하면 y는 mx 플러스 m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의 y절편, 즉 m 플러스 1이 ft야. 근데 문제는 이게 y절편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여기는 아직 m이니까 이제 조건을 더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요 넓이를 2등분 하려면 일단 삼각형 AOP의 넓이를 우리 표현할 수 있지 않나요? 삼각형 AOP의 넓이는 밑변이 t고 높이가 2가 되니까 2분의 1에 t 곱하기 2가 되어서 얘는 그냥 t가 되네. 그러면 요 넓이를 2등분 하려면 보자. 어디를 점으로 잡을까? A, B, C 있으니까 여기를 D라고 잡고 그리고 여기를 E라고 잡을 때, 그러면 여기 삼각형 ADE의 넓이가 ADE의 넓이는 이게 2등분 된다고 했으니까 2분의 t와 같으면 되겠군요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D의 좌표는 아니까 선분 AD의 길이는 표현할 수 있겠네요. 선분 AD의 길이는 어떻게? 2에서 m 플러스 1을 빼주면 되죠. 선분 AD의 길이도 정리해놓고 갈게. 선분 AD의 길이는 A의 좌표 2에서 D의 Y좌표 m 플러스 1을 빼주면 얘는 1-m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삼각형 ADE의 넓이에서 밑변은 알았으니까 요 높이만 알면 되는데, 높이는 결국 뭐야? 요 이 점의 y좌표, 아니 이거 y좌표가 아니죠. x좌표. 2에서 이렇게 연장선상에서 수선 내린 요 길이가 될 건데, 요 길이, 요 지금 점선으로 나타낸 요 길인데, 요거는 이 점의 x좌표에 해당되는 거야. 근데 이 점은 뭐야? 이 직선 L과 선분 AP를 연결하는 요 직선의 교점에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도 접근해 보자고. 직선 AP의 방정식을 구해보자. 그러면 AP의 기울기, 선분 AP의 기울기부터 정리해 볼까요? 기울기는 t,0과 0,2니까 마이너스 t분의 2가 되어서 요 직선 AP의 방정식은 y 빼기 y좌표 요거 이용하자. 는 그냥 0,2 y절편율이 있으니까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것처럼 그냥 y는 기울기 곱하기 x 그리고 플러스 y절편 요 형태로 그냥 바로 접근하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러면 이 E라는 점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얘랑 우리가 아까 직선 L로 두었던 얘랑 얘네 둘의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우리는 그 x좌표를 구해주면 점 E의 x좌표이면서 삼각형 ADE의 높이에 해당하는 길이를 표현할 수 있을 거야. 값으로는 모르지만. 그래서 얘네들을 연립해보자. y는 mx 플러스 m 플러스 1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t분의 2x 플러스 2를 연립할 겁니다. 그러면 요거 연립한 식은, 자, yy 같으니까 대입법 이용할게요. 그러면 mx 플러스 m 플러스 1은 마이너스 t분의 2x 플러스 2가 되고요. 그러면 요거 구하려면 우리는 x를 한쪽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x를 한쪽으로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요거 이항하고 그러면 m 플러스 t분의 2 x 이렇게 묶여지고는, 아우 진짜 식이 아름답지 못하네요. 요거 넘어가면 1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나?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얘를 나누기만 하면 되네. x는 그러면 m 플러스 t분의 2에 1 마이너스 m 이렇게 나와. 자, 근데 요거 조금 더 모양을 정리할게. 분모에 분수가 있어서 보기 불편하니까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t를 곱해도 돼요. 분수는. 그러면 분모는 t를 곱하면 tm 플러스 2가 되고 분자에는 t를 곱하면 t 마이너스 tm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 x좌표가 지금 우리가 구한 요 x좌표가 뭘 구한 거지? 직선 L과 직선 AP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한 건데 요게 곧 삼각형 ADE의 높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제 우리 삼각형 ADE의 높이는 삼각형 ADE의 이제 넓이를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아까 얘가 밑변이었으니까. 그러면 삼각형 ADE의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먼저 써주고요. 아까 밑변이 AD 1-m 여기 있었어. 그리고 얘가 높이에 해당되는 값이야. 요거 규칙성을 위해서 m을 먼저 쓸게. mt 플러스 2. 그리고 여기는 t를 묶어서 나타낼게. T를 묶으면 1-m. T를 묶은 이유는 얘랑 얘랑 어차피 똑같은 게 보여서 제곱으로 나타내려고.
자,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데 이게 아까 우리가 이 넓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고 했는데 AOP의 넓이가 T라는 걸 아까 구했었고, 아, 그러면 2등분된 요 삼각형 AD에는 넓이가 2분의 T가 돼야 된다라는 걸 이미 결과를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얘만 풀면 되는 거야. 아, 별거 아니야. 식이 아주 지저분하게 생기긴 했지만. 자, 그래서 이제 요 식을 정리를 할 건데, 일단 요거 이 분모에 있는 이 식을 우변으로 이항하고 양변에 있는 분모 2는 미리 조금 약분을 할게요. 그러면 이 좌변은 t만 놔두면 1-m의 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분모에 있던 걸 우변으로 곱하면 t 곱하기 mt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왔어. 근데 우리 뭐 하려고 한 거지? 다시 생각을 해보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니? 이 직선 L의 y절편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서 이 t의 0에서의 우극한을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했어. 근데 우리 아까 y절편, 요 직선 L 다시 위로 넘어오면 y절편은 m 플러스 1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 y절편이 t에 대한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조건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m과 t가 들어간 어떤 등식이 하나 나왔네? 그럼 우리는 이 등식을 이용해서 m을 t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일단 얘를 전개를 해볼게. 그러면 양변에 t, t도 나누어서 없어지네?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mt 플러스 2가 되는데 얘네들을 몽땅 이항하면 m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될 겁니다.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에 2 자, 플러스 t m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면서 이게 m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니까 우리는 얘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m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인수분해가 되면 더 좋겠지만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럼 근의 공식을 써보면 m은 2분의 2 플러스 t 그리고 풀마 루트 2 플러스 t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ac에서 여기가 플러스 4가 되겠네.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를 전개하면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m은 2분의 t 플러스 2 쓰고 풀마 루트 얘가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8로 이렇게. 오! 좋아. m이 이제 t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되었어. 근데 풀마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개 다가 조건을 만족하는지 또는 하나만 만족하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y절편이 이게 양수일 거니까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그리고 작아야 되겠지요. m 플러스 1이. 자, 그러면 얘 값도 마이너스, 아하, 이렇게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 m도 요것만 돼야 되겠네. 2분의 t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t 플러스 2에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8. 요거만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뭐만 더하면 돼? 아까 y절편은 m 플러스 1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m 플러스 1을 해주자. m 플러스 1은 그러면 뭐만 하면 돼? 분모가 2니까 분자에 요 1은 2분의 2니까 여기다가 2만 더해주면 되겠네. 그럼 t 플러스 4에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야. 아, 다 왔어. 그러면 이게 아까 y절편이었잖아. y절편. 그러면 이 m 플러스 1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으니까 사실은 얘가 ft인 거야. 드디어 다 왔습니다. 이제 극한만 계산하면 됩니다. 극한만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0에서의 우극한. 근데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 해야 되나? 보자. 0 나오면 여기서 이제 칸이 없어서 이쪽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limit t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ft는 결국 요걸 계산하면 돼요. 2분의 t 플러스 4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8인데, 자, 루트가 있지만 t에다가 0을 넣으면 0을 넣으면 0을 넣으면 이게 분자가 0이 되거나 분모가 0이 되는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거 계산만 하면 되네. 이거 뭐야? 그럼 2분의 0 넣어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0, 0 넣으면 루트 8 그러면 얘는 2분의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될 건데 여기서 2를 약분하면 2 빼기 루트 2가 되어서 답은 2번이 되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했던 과정들을 한번 전체를 정리를 해볼게. 자, 일단 정사각형이 있고 이 정사각형의 4점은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이 정사각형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야 되는데 그게 마이너스 1,1이라는 걸 일단 하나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삼각형 AOP의 넓이를 이등분 한다라는 걸 통해서 이제 우리는 요 직선 L을 기울기를 M이라고 두고 이 마이너스 1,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었어. 그리고 문제에서 이 직선의 y절편을 ft라고 했으니까 얘가 y절편이 될 건데 얘가 y절편이 될 건데 문제에서는 이 y절편 ft라고 했으니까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이건 아직 m에 대한 식으로 나타났으니까 이제 우리는 m과 t의 관계식을 찾아야 돼. 그리고 문제에서 아직 이용하지 않은 조건이 직각삼각형 AOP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라는 조건도 아직 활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얘를 접근해보자고. 근데 주어진 그림상의 좌표를 이용하면 우리는 삼각형 AOP의 넓이를 계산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t로 나왔어. 그러면 이 삼각형 ADE의 넓이는 얘의 절반이니까 2분의 t가 돼야 될 겁니다. 라는 걸 접근할 수 있어. 그러면 ADE의 넓이를 접근하기 위해서 밑변을 AD라고 두면 우리는 AD는 요 A점의 좌표에서 D점의 Y좌표를 뺀 걸로 이렇게 식으로 먼저 나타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넓이를 나타내기 위해서 남은 건 요 점에서 수선 내린 요것만 알면 되는데 얘를 구하기 위해서 점 E는 AP와 L의 교점이라는 걸로 접근을 하는 거야. 그래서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니까 직선 L은 우리가 표현했고요. 그리고 AP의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내기 위해서 t,0과 0,2를 이용해서 요 AP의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냈어. 자, 그러면 이 교점의 x좌표가 AD의 높이가 되니까 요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x를 구해냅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 쭉 풀어서 x를 교점의 x좌표를 구해냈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삼각형 AD의 넓이를 나타낼 수 있는 거야. 2분의 1에 밑변 아까 요거였고 높이가 요거였으니까 이렇게 식을 나타내. 근데 그 결과가 2분의 t가 돼야 된다는 것도 알았으니까 이제 요 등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야. 요 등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요 등식을 쭉 정리를 해서 이거 정리해보니까 한쪽으로 이항하니까 이게 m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나왔어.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이걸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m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고요.
요 나타낸 식들을 이용해서 아까 y절편은 n 플러스 1이었으니까 여기 그냥 양변에다가 1을 더해서 나타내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n 플러스 1이 결국 ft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극한만 계산하면 되는데, 분모나 분자가 0이 되는 유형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t에다가 0 대입해서 계산한 결과가 최종적으로 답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답이 나왔습니다. 끝.